예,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예, 자, 앞뒤 좌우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자, 메리 크리스마스. 예, 다 하셨어요? 예, 성탄절인지 모르고 지나갈 뻔했습니다. 정말 왜 이렇게 성탄절이 날씨도 그렇고 또 사회적인 분위기도 그렇고 제가 서울에 있을 때보다 더 소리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부천 사람들이 꽤 경건하구나 그 생각을 했습니다. 어제도 제가 계속 부천에서 중심가라고 할 수 있는 데를 가봤는데 별로 사람들도 없고, 야, 참 이게 성탄의 의미가 우리 성도들에게 어떻게 다가올까. 그런데 신앙적으로는 아주 바람직한 거예요. 왜냐하면 성탄의 의미가 원래 그렇게 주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예수님이 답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온리 주님만이 답입니다. 성탄의 은혜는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성탄이 기쁜 날입니까? 어떻습니까? 성탄은 사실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우리 죄를 구원하시는 기쁨의 날이지만 그 의도를 보면 그렇게 기쁜 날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몰라요. 너무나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매를 때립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꾸중을 합니다. 원하는 걸 주지 않습니다. 왜? 말을 좀 잘 들었으면 좋겠기 때문에. 그들이 구하는 걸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방법을 수백 년간, 수천 년간 사용하지만 결국 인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부모님의 말씀도 참 안 듣죠? 그래서 나이가 들면 부모님께 잘하는 것 같아요. 젊었을 때 되게 말을 안 들었으니까. 저도 참 부모님 말씀을 잘 들은 것 같지 않아요. 왜 이렇게 안 들었을까요? 부모님 말씀을. 지금 생각해 보면 좀 들어드렸어도 될 것 같은데, 좀 들어드렸어도 내가 사는데 아무 문제가 안 됐을 것 같은데, 근데 그때는 왜 그렇게 듣지 않았을까? 나보다 훨씬 인생을 많이 사시고 세상에서 나보다 더 어쩌면 본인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부모님인데 왜 그렇게 말씀을 잘 듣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대부분의 자녀들이 부모 앞에서 펑펑 우는 것은 사랑하기 때문도 있지만 말 되게 안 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가슴을 치면서 뭐라고 합니까? 그때 그 말씀을 들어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 살아계신 자녀분들, 아직 그렇게 어른이 되지 않으신 분들 잘 새기셔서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기를 바랍니다. 물론 성탄의 주제가 부모님 말씀을 잘 듣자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인간들이 하나님의 말씀도 지겹게 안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한번 본때를 보여주신 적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노아의 홍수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시작하고 싶었어요. 그 인간의 뿌리조차 존재조차 다 없애고 새롭게 시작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한 사람을 택합니다. 그 사람이 노아입니다. 노아는 의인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을 통하여 다시 시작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홍수의 심판, 무려 사십 일간 비를 쉬지 않고 내리셔서 모든 그 죄를 밥 먹듯이 짓는 인간들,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듣지 않는 하나님의 피조물들을 하나님이 완전히 정리해 버리셨어요. 이제 하나님이 기쁨의 표시로 무지개를 띄워주시잖아요. 이제 너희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겠다. 어떻게 보면 제이의 창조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기대는 여지없이 깨져버립니다. 오히려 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괴물들이 돼서 하나님을 괴롭게 시작하죠. 아주 지능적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들을 권면하십니다. 구약이 바로 그 역사예요. 하나님이 권면하시는 것. 근데 그들은 돌아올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두 번째로 결단을 내리시기에 이릅니다. 도저히 고쳤을 수 없겠다. 도저히 바뀔 개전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또 이들을 다 멸하실 계획을 세우셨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방법을 달리하십니다. 왜? 태어나봐야 또 다른 사람들은 그 자리를 대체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합니까? 도무지 답이 없는 그 세상에 마지막 처방전을 주신 거예요. 도무지 답이 없는 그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눈물을 머금고 마지막 처방전을 주신 거예요. 그게 무엇입니까? 자기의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서 죽이는 거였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눈물의 처방전. 그래서 성탄은 엄격하게 말하면 우리가 기쁘고 막 찬양하고 막 캐롤을 부르고 사실 그런 날은 아닌 거죠.
그때 예수님 말고는 답이 없었습니다. 그때 주님 말고는 정답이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최후 카드를 쓰십니다. 그리고 한 가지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이제 너희가 죽지 않고 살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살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주님은 캄캄한 밤에 오셨습니다. 이게 여러분 물리적으로 캄캄한 밤이기도 하지만 그 나라 사회 상황을 말하는 것이죠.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의 성탄은 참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특별한 성탄인 것 같아요. 티비를 켜도 성탄의 메시지를 전하지 않아요. 온통 정치적인 메시지로 가득합니다. 은행을 가봐도 또 어디 식당을 가봐도 온통 이십사 시간 뉴스가 한국 사회를 도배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많은 사람들은 그 뉴스를 보아도 쳐다보는 사람이 없었는데 식당 같은 데를 가봐도 오히려 밥을 먹지 않고 그 뉴스에 정신을 빼앗기는 많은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광풍이 한국 사회를 지금 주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감정은 전체적으로 우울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를 시켰을 때 별로 하고 싶지 않은 표정인 걸 제가 알아요. 별로 기쁨이 없다는 것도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도는 좀 다른 시각으로 보셔야 돼요. 성도들은 조금 다른 시각으로 봐야 되고, 성탄은 원래 그렇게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캄캄한 밤에 아무 희망이 없다고 할 때에, 이 혼란한 시대에 바로 주님이 오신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려고 할 때 그때 주님이 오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 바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여러분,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오신 지 이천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른 성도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엄격하게 말하면 제이의 예수님이 오셔야 할 정도로 우리나라 사회는 너무 심각하지요. 가히 그때와 비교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 사회가 앞으로 어떻게 갈지 예단조차 하지 못해요. 이 사회가 앞으로 어떻게 변해갈지 미래학자들이 짐작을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짐작을 하고 있는 건 하나 있어요. 이 사회의 과학, 이 사회의 발전 어떻게 변할지 모르지만 한 가지 예언하는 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숫자가 급격하게 줄어들 것이다.
그거는 많은 미래학자들이 동의를 하더라고요. 교회가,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게 될 것이다. 거기에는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와 세상은 더 악하다는 것이에요. 성도님들, 오늘 말씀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예수 그리스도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믿습니까? 근데 이 당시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온지도 몰랐어요. 과연 어디에 취해 사는 것일까? 과연 우리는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일까? 우리는 성탄의 주님 앞에서 지금 어디쯤 와 있는 것인가? 여러분, 어디쯤 서 계십니까? 주님과 가장 가까이 곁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주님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습니까? 베드로가 주님과 너무 멀찍이 떨어져 있다가 큰 곤욕을 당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크리스마스의 뜻이 무엇입니까? 메리 크리스마스 뜻이 뭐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그냥 하는데요. 그 뜻이 뭐예요, 여러분? 예수님께 예배를 드립시다. 그런 뜻이 들어있는 거죠. 근데 이걸 오늘, 오늘날의 사람들은 엑스마스라고 하죠. 그래서 예배를 드리려고 안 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예배를 드리지 않으려고 해요. 그리고 성탄의 의미가 무엇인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느껴야 하는 것이죠. 정말 대한민국은 복받은 나라입니다. 믿습니까? 이 엄혹한 시기에 성탄이 임했다는 건 하나님이 한국을 사랑하신다는 것으로밖에 해석이 되지 않아요. 천만의 성도가 기도하는 나라, 세계에서 가장 기독교의 영향력이 강한 나라 중에 하나. 하나님은 우리 천만의 성도에게 지금 성탄의 은혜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위로하시고 경고하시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너희의 답이 무엇이냐 묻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아요. 너희의 답이 무엇이냐? 이천 년 전에 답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었다면 오늘날 너희의 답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돈이라는 것이 앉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지위라는 것을 세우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권세와 지식 같은 것으로 채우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채워지느냐 하는 것이죠. 인간에게는 이런 것으로 채워지지 않는 강력한 것이 있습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것을 채우지 않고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 당시에 주님이 오셨을 때 이스라엘이 그렇게 못 사는 나라가 아니었잖아요. 풍족한 나라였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오셨습니다. 왜? 그들의 영혼을 채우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오늘날 성도들이 교회를 다니게 되면 필연적으로 다음 단계에 접어드는 게 있어요. 조금 깨어있는 성도들이라고 한다면 다음 단계에 접어듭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이웃을 사랑하고 세계의 가난한 자들을 돕고 선교사들을 돕고 소외된 자들을 돕고 싶어해요. 맞지요, 여러분? 교회에 나오면 그걸 하고 싶어해요. 목사님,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싶은데 도울 방법이 없을까요? 참 힘든 사람들을 돕고 싶은데 도울 방법이 없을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접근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깜짝 놀라는 경우가 있어요. 아, 예수님은 참 좋으신 분 같습니다, 목사님. 예수님은 참 좋으신 분 같아요. 나는 그분의 성격과 인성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분이 이 땅에서 하셨던 일이 너무나도 감동이 됩니다. 예수님처럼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나는 가난한 자들을 돕고 소외된 자들을 돕는데 내 일생을 바치고 싶습니다. 이게 예수 믿는 성도들이 대부분 걸어가는 길이에요. 베드로와 같은 과정이 없어요. 바울과 같은 가정이 없습니다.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예수님처럼 살아갔으면 좋겠다. 재물, 물질을 많이 벌어서 가난한 사람 돕고 살고 싶다. 내가 세상에서 높은 자리에 올라서 그 자리에서 소외된 사람을 돕고 싶다. 조건이 하나 있죠. 내가 돈을 많이 벌어야 되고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야 도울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게 틀렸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가장 낮은 자리에 올라오셨어요. 가장 낮은 자리에 계셨습니다. 오늘 새벽에 묵상했잖아요. 가장 높은 분이셨지만 가장 낮은 자리에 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왜 오셨는가? 그것조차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이웃을 도우라고 오셨습니까? 여러분이 가진 건 나누어 주라고 오셨습니까? 그게 아닌 것이죠.
바로 예수님이 답이라는 것을 알고 살아가기를 바랬다는 것입니다. 세상 뜻대로 살았지만 여전히 채워지지 않고 갈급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나의 뜻대로 살았지만 여전히 기쁘지 않은 그 심령에 하나님께서 묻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행복하냐? 그래서 만족하니? 이천이십사 년 그렇게 살아서 너희가 기쁘니? 근데 우리의 대답은 뭡니까? 예수님, 하나도 행복하지 않아요. 예수님, 하나도 기쁘지 않아요. 예수님, 하나도 만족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행복하고 기뻤다면 적어도 이런 모습은 아니겠죠. 그러니 결국 우리의 답은 무엇밖에 없는 것입니까? 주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이 걸어가야 할 그 목표도 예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오셨을 때 목자와 정말 이름 없는 여인 몇 명밖에 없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자기의 생각에 취해 있었던 것이죠. 주님은 복음을 외칩니다. 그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힘드셨을까? 그 세상에 찌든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만 세상에 오염된 사람들 앞에 자기의 꿈으로 점철된, 자기의 계획에 철저한 그런 사람들 앞에 복음을 전하셨던 주님이 얼마나 외로우셨을까? 주님이 얼마나 힘드셨을까? 주님의 마음을 조금 생각하게 됩니다. 성도님들, 여러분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입니까? 아니면 주님을 힘들게 하는 성도입니까? 어떤 성도입니까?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십니까? 아니면 주님의 속을 되게 속여드리는 그런 성도입니까? 바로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그렇다는 것이죠. 누군가를 사랑하는 일에 관심을 갖기 전에 먼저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성도들이 되셔야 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누군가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으로부터 공급을 받아야 돼요. 바로 예수님의 사랑을 흠뻑 받고 그 사랑을 전하는 것이 성경의 논리이죠. 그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관계가 단절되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었지만 그 소식에 동참하는 사람은 아주 적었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듣는 성도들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 앞에 더욱더 돌아오는 성도들이 많다면 성탄의 의미는 참으로 큰 것이죠.
예나 지금이나 주님이 정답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있었습니다. 우물가에 갑니다. 예수님이 물을 달라고 하십니다. 그가 물을 떠줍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 물을 먹으면 계속 목마르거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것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요즘에 그 말씀을 자꾸 생각하게 돼요. 세상에서 주는 물은 갈증이 납니다, 여러분. 맞죠? 한번 먹으면 또 먹어야 돼요. 더 깊은 갈증으로 우리를 채워야 합니다. 우물물은 마시고 또 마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욕망은 채워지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이 무엇을 하던 그 욕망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갈급한 것이죠. 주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에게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라. 다시 갈증을 일으키지 않을 것이라. 사마리아 여인이 그 말씀에 무릎을 칩니다. 맞습니다, 주님. 제가 내 뜻대로 살아보았지만 결국 주님밖에 없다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되죠. 그래서 예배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고 그 성경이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채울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하던 채울 수 없습니다. 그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잠깐의 기쁨을 줄 수 있습니다. 나름 가치가 있고 인간의 삶에 필요한 것이지만 얼마 가지 못한다는 사실이죠. 결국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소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아바타란 말을 들으면 참 기분이 나쁘죠. 예전에 제가 어느 성도님을 같이 봤는데 그 남편분은요, 부인 말씀밖에 안 듣더라고요. 물 좀 떠오세요. 그럼 아무 말도 안 하고 물을 떠오고요. 밖에 나가 계세요? 그럼 밖에 나가 있고. 여보, 차 시동 좀 걸어놔. 그 남자가 아주 그 부인 말에 너무 말을 잘 듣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사석에서 물어봤습니다. 왜 이렇게 부인 말만 들어요? 왜 이렇게 부인 말에 얼마나 말을 잘 듣는지요? 한마디 토도 안 달고 인상도 안 써요. 그, 그러더라고요. 아, 우리 부인이 하는 말 언제, 언제든지 옳더라고요. 내가 삼십 년을 살았는데 우리 부인이 하는 건 언제든지 옳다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부인 말만 듣는, 내가 아이고 아무개 집사님 아바타네요 그랬더니 좋아하더라고요, 오히려. 여러분, 우리가 누구의 아바타가 돼야 돼요? 예수님의 아바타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고 예수님처럼 살아야 하는 것이죠.
오늘날도 한국에서 자기가 예수라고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진다 그랬죠. 그런데 여러분, 그 사람들을 하나 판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대요. 재밌는 방법이. 아, 저 사람이 진짜 예수인지 아닌지 판별하는 방법이 있다. 제가 한번 그, 그런 분들 만나면 해보고 싶어요. 제일 처음에 그걸 하래요. 얼굴에 침을 뱉고, 예? 손으로 따귀를 한번 때려보래요. 만나자마자. 그러면 그 사람이 화를 내면 예수가 아니라는 거죠. <laughs> 얼굴에 침을 뱉고 화를 내면 따귀를 때려도 아이고 사랑합니다 라고 해야 예수인데, 어떤 분이 그걸 해봤는데 어느 누구도 그렇게 하는 사람이 없더래요. 화를 내고 인상을 쓰고 쫓아내더라는 거죠. 예수님 아바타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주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성도님들? 아시죠? 모르지 않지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알죠? 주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자기를 향해 비난하는 사람들 앞에서 주님이 어떻게 했는지 모르시지 않지요? 어렵고 힘들 때 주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시지 않지요, 여러분? 모를 수가 없지요. 수십 번을 들었는데. 근데 우리는 주님처럼 살지 않습니다. 여전히 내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성탄의 의미를 되새기려고 하니 그게 됩니까? 안 되죠. 적어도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살아야 그게 가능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성탄은 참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는 그런 표시였으면 좋겠어요. 이 엄혹한 시기에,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주님이 때맞춰 성탄의 은혜를 여러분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입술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제 삶의 방향을 바꾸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것입니다. 삶의 방향을 성도들이 바꾸기를 바래요. 더 똑똑해져서 세상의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예수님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여러분의 입술에서 예수님만이 답입니다. 아마 그런 답을 기다리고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성탄절은 기념일이 아니에요. 성탄절은 Memorial Day 그런 게 아닙니다. 내가 부서지고 내가 낮아지는 자리이죠. 하나님 앞에 나의 답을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성탄은 화려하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 그래서 기쁜 날인 것이죠. 여러분은 고쳐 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고쳐 쓸만한 성도가 됐으면 좋겠어요. 정인교회 성도들은 내가 고쳐 쓸만해. 그렇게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주님 앞에 하나님이 정답인 것을 확인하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돈, 지위, 권세, 지식을 올려놓지 마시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과 여러분의 가정과 또 여러분이 그토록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 위에, 그리고 지금 하나님 앞에 백척간두에 서 있을 수 있는 이 대한민국 위에 주님의 성탄의 은혜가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기를 우리는 믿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런 성탄의 의미, 그런 성탄절을 맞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